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드디어 요거 수입하고 한 두 달이 넘었거든요. 두 달이 넘었는데 오늘 드디어 첫 아, 촬영을 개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첫 손님은 유튜버가 오셨는데 저도 요거 동작을 안 해봐서 어, 너무 긴장을 했는데 한 1시간 반은 이거 제대로 operating도 못했어요. 그래가지고 겨우겨우 겨우 해가지고 해가지고 겨우 가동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어, 촬영을 어, 너무 힘들게 어, 마쳤고요. 그래서 뭐 작업하시는 분들은 뭐 제 얼굴을 봐서 그 말씀을 해주셨는지 모르겠는데, 아, 저는 개인적으로 좀 불만족스러웠는데, 어, 그 메카닉 분들은 만족하시고 가셨다고 했는데 인쇄 칠했는지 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그 차이가 뭐냐면, 차이가 뭐냐면, 요렇게 도장이 잘 돼 있는, 저는 이제 휠을 주로 하기로 해서 세팅된 장비인데, 이렇게 도장이 잘 돼 있는 원재들 같은 경우에는 잘 쳐져요. 진짜 드라마틱하게 잘 쳐지는데, 어, 이미 부식된 거 위에 쩔어 있는 때들은 어, 쉽지가 않네요. 그게 물리적 터치를 하지 않는 이상은 쉽지가 않고요. 그래도 뭐 그 정도도 잘 된다고 하셔서 하셔서 뭐, 아, 좀, 좀 그렇긴 한데, 나름 좀 저는 반은 성공하고 반은 실패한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죄송한 마음이 있고, 그래서 첫 술에 배부를 수는 없으니까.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드디어, 그래도 저는 요거 두 달 만에 첫 operating을 해봤는데, 생각보다 어, 반은 성공한 것 같아요. 자, 하고 가셨어요. 가셨고, 그리고 드라이 아이스도 제가 지금 한나절 하면 한 육십 킬로미터 쓰는 것 같아요. 그래서 드라이 아이스도 어렵게 두 박스를 수배를 해가지고 두 개 다, 다는 못 썼어요. 못 써서 저는 휠 타이어 정도는, 음, 어, 근데 괜찮을 것 같아요. 저, 제 비즈니스에는 괜찮을 것 같고, 이거 보면 이렇게 얼어붙습니다. 프리징이 됩니다. 그래서 한번 operating 해볼게요. 자, 요렇게. 요렇게. 그래서, 어, 저희 콤프레셔가 좀 좋은데, 요것도 알고 계셔야죠. 어, 아니, 이 비즈니스를 해보고 싶으시면 콤프레셔 저희 같은 경우에 십육 마력에 세팅을 해놨어요. 밖에 십육 마력 콤프레셔가 있고, 그리고 여기에 그 드라이어기가 있어요. 그래서 콤프레셔를 압축을 하면 공기가 뜨거워지고 수분을 함유를 해요.
조금 끊어갈게요. 자, 코프레셔가 operating을 하면 저희 십육 마력짜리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드라이어기가 있고, 그러면 걔가 코프레셔가 압력을 하면 일단 공기도 뜨거워지고 수분을 함유를 해요. 그래서 그거를 싹 빼주고, 왜냐면 드라이아이스가 만나면 어, 물기가 있으면 얼어요. 그래서 막 노즐이 막혀요. 그래서 그렇게 돼서 깨끗한 공기가 여기로 들어와서 얘가 드라이아이스를 피딩을 해줘요. 그 에어에다가. 그래서 함께 쏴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조금 작업하면 이렇게 프리징이 됩니다. 이렇게 얼어붙고요. 그리고 이제 보시면 요렇게 드라이아이스를 여기다 넣고 넣고 여기 원래 망이 있는데 오늘 그것 때문에 고생을 했어요. 망이 있다 보니까 여기 걸려가지고 여기 이게 수분을 좀 함유를 하면 드라이아이스가 얼어버리더라고요. 그래서 뭉쳐가지고 못 내려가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거를 해결해서 동작을 했고요. 그래서 이제 저희 머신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emergency 버튼이 있고요. 아, 이게 에이에프가 좀 느리네요. 네, emergency 버튼이 있고, 그다음에 이제 여기 드라이아이스 함유량 너무 많으면 모재가 빨리 얼어붙고요. 그리고 뭐 적당하게 맞춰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on off, 드라이아이스 쏘고 안 쏘고, 그리고 공기 압력 조절하는 거. 그래서 요 정도면 구 바 정도 돼요. 구 바. 그 구 바를 쫙 쏴주는 거예요. 요렇게 하고, 그리고 생각보다 정전기가 좀 튀더라고요. 이에스디가 튀어서 뭐, 그러니까 대상체랑 우리 머신이랑 요렇게 접지도 해주셔야 돼요. 접지, 접지도 해주시고, 요 자체를 국내 뭐 데이터가 없다 보니까 저도 되게 시행착오 많이 했고 고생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근데 지금 오늘, 오늘 오신 메카닉 분들 뭐 저 기분 좋아라고 한 건지 모르겠지만 다 그 얘기 하세요. 그 요거 하나 꿈의 기계 한번 사보고 싶었다. 그래서 체험해 보시고 가셨거든요. 근데 어 뭐 기대치가 크면 실망스럽고요. 또 기대치가 낮으면 만족도 높죠. 항상 그렇긴 한데, 그래서 뭐 어떤 재질은 엄청 잘 됐고요. 어떤 재질은 뭐 전혀 뭐 그래서 뭐 좀 불만족스러운 경우도 있고 그랬어요. 그래서 음 근데 그래도 결론은 그나마 손 안 닿고 어려운 포인트에서는 불가항력적인 것 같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제 입장이고요. 저도 어, 저도 뭐 이렇게, 이렇게 해서 데이터가 쌓여야죠. 어, 쌓여서 쌓여서 저도 뭐 이왕 시작한 거 이 분야에서 조금 하이 그라운드 올라가서 어려워하시는 분들, 뭐 필요하신 분들 조언 드릴 수 있을 정도로 노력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요거 저희 쇼룸에 오시면 operating 해보고 싶으시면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유튜브 촬영도 하실 수 있고, 저희가 이제 조명이랑 다 세팅을 해놨거든요. 본인 장비 가져오셔가지고 하셔도 되고, 뭐 목적이 뭐 여러 가지, 여러 가지 있잖아요. 뭐 저 말고도 뭐, 아, 저는 이렇게 해보고 싶은데 요거 해보고 싶습니다. 아니면 요거, 아, 저도 요 머신 살까 말까 하는데 한번 체험해보고 싶습니다 하시면 오세요. 어, 백 퍼센트 오픈해드립니다. 네, 오픈해드리고.
어, 오늘 정말 힘들었어요. 감사합니다. 저, 나, 아무튼 저는, 네, 저는 이렇게 휠 분진 쩌런 것들 이렇게 해서 오늘 케미컬 가이 거 처음 사봤어요. 그래서 그 케미컬 가이로 유리막 코팅까지 해가지고 하는 서비스를 지금 준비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 저희 쪽 제가 링크 해놨거든요. 오만 것 잡다하게 팝니다. 잡다하게 파니까 서비스 받고 싶은 분들은 연락 주시고 예약하시고 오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